지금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신호가 있으니까 이래 뭐 되겠나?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우리 여기 계단 올라가 보자. 아, 저기다. 보인다. 어? 일로 와봐. 왜? 길이 막혔네. 어, 길이 막혔네. 놀이터 엄청 크다. 윤호한테 가봐.
안 좋았다.
안녕하세요. 승야가. 일로 와, 손.
주식도
앞에 보고. 왼쪽. 우리는 여기. 승야가 이 자리. 번. 아, 우리 찾아봐. 엄마 아빠 발견. 엄마 아빠 발견. 승혁아, 아빠 발견. 찾아봐. 아빠한테 달려가봐. 아빠 발견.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지?
어디 왔어? 봐봐. 하는 거 봐봐. 봐봐. 신기하지? 저 골 안에 넣어. 알겠지? 너 들어가. 공을 넣고 들어가. 들어가봐. 괜찮아. 아빠 버튼 눌러.
버튼 누르라는데?
저 눌러봐. 어. 자, 공 떨어진다. 공 잡아서 넣어. 공 넣어. 공 넣어. 공 넣어. 공 넣어. 저기다 넣어. 넣어봐. 저기.
승혁아, 사슴벌레야? 장수풍뎅이야? 진짜?
벌레.
우와. 만져봐.
오, 승혁아 등만 살살 만져.
등 만져봐.
등만. 우와.
보자. 아빠도 만져보자. 어, 너무 신기하다.
어, 어때?
몰라, 너무 신기하다. 아, 이렇게 만져봐.
어, 나도 만져봐야겠다.
얼굴 조심하고. 논다 같이 맞지?
우와.
손. 우와.
우와. 어, 온다. 온다. 배가 고팠나 봐. 한다.
대구 아쿠아리움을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승혁아 저기 나왔다, 이너.
괜찮네.
맛있다. 좀 먹어보자. 고기인데 먹어볼래? 고기 맛있어.